가만히 있어보자. 오늘이 어버이날이다.
받아두겠다. 소중히 여기지.
오, 뭐야. 어버이날이라고 닥초가 선물 줬나?
음.
어르신, 아들이 어버이날이라고 돈 벌어서 선물 사왔는데 안 좋으세요? 자식, 효자야 아주.
으흠.
가만. 야, 커서마.
에헴, 뭐든지 말만 하라고.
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?
어, 그러니까...
어버이날이거든? 부모님께 연락이라도 하는 게 어때?
그건 왕한테 안 어울려.
이 새끼 뭐야?
다시 한번 말해봐.
왕한테 안 어울려.
야, 딸크야.
어?
얘가 한 말 전부 녹음했어? <laughs> 아주 잘했어. 아버님 안녕하세요. 갑작스럽다만 아드님은 어떤 쿠키인가요?
우리 가문 엘리트입니다.
아, 그래요? 딸크야, 틀어드려.
쿠키런 킹덤.